안녕하세요, 뱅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홈쇼핑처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를 둘러싸고 있는 카라반들이 모두 중고예요. 새거 같은 중고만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자, 홈쇼핑처럼 한번 재밌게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제 옆에 보이는 루나사의 클럽맨이라는 모델이에요. 신차가가 거의 4천만 원 후반대였습니다. 알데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영국식 카라반이죠. 영국식 카라반이라서 안이 굉장히 화려한 모델입니다. 자, 루나 클럽맨의 리뷰는 제가 과거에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요. 현재 2018년 루나 클럽맨 출고가가 5,700만 원이었습니다. 자, 옵션 보시면 200A 배터리가 있고요. Solar 400W, mover 4m roof awning, 그리고 ATC, 인버터, 위성 수신기, 에어컨, 시큐리티 락, 무선 후방 카메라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1번 루나 클럽맨 출고가 5,700만 원이었고요. 완전 풀옵션이에요. 더 이상 추가할 게 없습니다. 판매가 4,500, 4,500입니다. 한 대 2018년식 루나 클럽맨 알데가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 더 이상 추가할 옵션이 없습니다. 옵션가만 약 1,200만 원치 들어가 있는 클럽맨 한 대 있습니다. 1번 <laughs> 네, 한 대 있습니다. 이렇게 4,500 이렇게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 제 뒤로 보이는 베일리사의 유니콘, 다들 유명하신 모델입니다. 특징으로 보시면 600급 카라반이에요. 600급 카라반이라서 투축입니다. 그래서 스웨이가 없는 투축 600급 카라반이고요. 같은 2018년식이고요. 특이점은 mover가 4륜 mover가 되어 있어요. 이지 드라이버의 4륜 mover, mover 가격만 무려 600만 원 가까이 하는 이런 mover가 들어있고요. 이 차량 역시 옵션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underbed 에어컨부터 해서 ATC, 뭐 알데 보일러 완전 풀옵션에 한 가지만 빠져 있어요. 어닝이 없어요. 어닝 빼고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이 차에 넣을 수 있는 거는 다 넣었어요. 뭐 32인치 TV도 두 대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underbed 에어컨에 그리고 천장에는 뭐 맥스팬, 그리고 뭐 스칼라이프, 위성 안테나, solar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어닝만 빠져 있어요. 자, 2018년 모델이고요. 출고가 6,200, 출고가 6,200이었고 판매가는 4,800만 원입니다. 4,800만 원에 한 가지 빠진 옵션 아쉽죠? 어닝 4m 50 루프형 190만 원짜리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닝까지 포함해서 4,800, 2018년식 완전 새 차 같은 600급 mover도 투축 mover가 들어가 있는 풀옵션에 어닝까지 서비스 4,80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유니콘 투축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제 옆으로 보이는 또 따끈따끈한 중고가 들어왔습니다. 비스너사의 프리미오 라이프 430 이란 모델입니다. 자, 비스너라는 모델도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죠. 우리가 2017년도에 출고했고요. 2017년도에 출고했지만 사용감이 전혀 없어요. 우리가 사용감을 있나 없나를 따질 때는 소파를 많이 봅니다. 소파에 보시면 사람이 제일 많이 스치키는 자리에 보면 사용감이 있냐 없냐고 많이 판단이 되는데 거의 새 겁니다. 거기에 옵션으로는 얘는 풀옵션은 아니에요. 옵션은 많이 없습니다. 무버, 어닝, 어닝 등, 그리고 실내에 가시면 딴 건 없네요. 그래서 기본 솔라 200 들어가 있고요. AGM 배터리 200, 그리고 어닝, 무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출고가가 약 3,500 정도였고요. 현재 판매가 2,600만 원입니다. 자, 3번 비스너 프리미오 라이프 2017년 사용감이 거의 없는 중고가 2,600만 원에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 옆으로 보이는 4번이 또 한 대 있습니다. 바인스버그 400LK란 모델이고요. 2016년도 모델입니다. 2016년도 모델. 요거는 고객 위탁 판매 차량이고요. 고객이 원하시는 가격이 2,200만 원입니다. 이것도 웬만한 옵션은 다 되어 있으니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저희 왜관 이 옮긴 사옥에 이렇게 중고 카라반이 총 4대가 있습니다. 오셔서 빨리 찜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렇게 앞으로 리뷰도, 중고 리뷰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